네, 안녕하세요. 선박 종합설계 일반 배치, 일반 배치 수업 여러분들 과제 설명이고요. 사실 일반 배치 이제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 한번 보시죠. 또. 우선 숙제가 DWT 계산이 제대로 되긴 했는가에 대한 거였죠. 카고 탱크 용량이 있었으니까 거기에 왜 뉴턴을 곱했지? 카고 탱크 용량에서 들어가는 무게를 곱해서 충력과 속도로 나눴더니 톤수가 나왔네요. 톤수 나오는 거 맞죠? 맞는 것 같은데. 하면은 157680이 나온대요. 근데 우리가 DWT가 160000 아니구나. 여기선 입에는 DWT가 159200이네요. 그럼 뭐 별 차이 없으니까 그냥 맞다고 칩시다. 잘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평형수 탱크 부피를 계산을 하게 되어 있는데, 참조선 되어 있고 뭐 설계선 ballast water를 비교를 하라고 해서 근데 탱크 플랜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하죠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최종 설계 갈 때는 여기 밑에 bilge 있는 거 고려해 주셔야 되고 여기 탱크 잘려 있는 거 고려하셔야 돼요. 그거 빼곤 뭐 딱히 문제될 거 없을 것 같고. 요새 비염이 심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기 안 좋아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돼 있고 ballast 탱크 용적을 잘 계산을 하셨고요. 요렇게 나오긴 했는데 뭐 계산하면 그 정도 나왔나 보죠. 근데 이거 진짜 다 채울 거는 아니잖아요. 나중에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우리가 이 ballast 탱크에 요구되는 용량은 결국엔 뭐냐면은 뭐 이거였나요? 흘수가 얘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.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형을 짠하고 놔두고 저기 선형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 계산 나오는 흘수를 찌 그어놓고 그 밑에가 중량이 배수량이 얼마냐. 그래서 여러분들 1.025가 킬로그램 1025kg per 미터 세제곱이 바닷물 밀도거든요. 걔를 곱했을 때 중량이 나오죠. 이 흘수가 바닷물에 이 흘수만큼 떠있을 때 중량, 배 중량. 그게 뭐랑 같아야 돼요? ballast 탱크 용량에 들어가는 물 무게.
경하중량. 근데 경하중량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? 그냥 경험치 가지고 하지 마시고 저기 경하중량 계산하는 양반들이 해주는 거 있죠? 제대로 된 그 경하중량 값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그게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여주셔야 돼요. 거기에 요구되는 ballast 탱크 용량이 얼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계산을 하셔야겠죠. 지금 이거는 참조선 검토니까 여기서 할 건 아니지만. 중요 연료 탱크 분석했고요. 잘했죠? 했고 비중? 뭐 이 정도면 잘 맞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잘 맞는 거 같은데요? 왜냐면은 아닌가? 아우, 비염 때문에 죽겠네. 소비량 잘 쓰셨고, 그 다음에 1.0, 뭐 잘 찾아서 쓰셨네 오히려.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상이하다고까지 쓸 필요는 없고요. 그냥 대충 잘 맞는 거예요. 1%도 차이 안 나잖아요. 너무 엄격할 필요 없죠. 이제 설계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역으로 하면은 얼마 얼마 사이즈가 나오겠다 하는 게 있죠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어디 한번 볼까요? 15노트 스예요. 1노트만 단수로 쓰고 복수예요. 그 다음부터. 다음에 항속거리 대충 이 정도라고 했으니 항해 일수 69.44 반올림 하세요. 그러면 71. 그럼 73일치 연료가 필요하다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heavy fuel oil tank 계산을 하시면은 동력은 저기 찾아줬겠죠? 저항 추진에서 잘 했네요. 근데 잠깐, 저항 추진에서 NCR로 계산하면 돼요. 저항 추진에다가 NCR로 달라고 하세요. 지금 이거 값이 저 정도 나오나? 잘한 것 같은데 그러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고, 그러면 연료 탱크 사이즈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 계산이 짠 하고 나오죠. 그러면 배를 느리게 가는 대신에 멀리 가기 때문에 하루에 쓰는 연료 양은 적더라도 뭐 비슷하게 가는 거죠. 지금 그렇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. 뭐 뒤에 쭉 쓰고, 잠깐만, 근데 왜 제가 뭘 빼먹었네? 설계선 항해 일수 HFO가 왜 또 얘기가 다시 나오지? 쭉쭉쭉 해가지고 참조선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 설계선에 대한 값이 써야 될 텐데, 이제 요것만 보면 되겠죠? 설계선에 대해서. 설계선에 대해서 탱크, 연료 탱크 용량이 얼마나 돼야 되냐. 잠깐만, 제가 두 번 갖다 붙였나? 똑같은 페이지 같은데? 아니구나. 비슷한 내용이 왜 두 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쭉 해보면은 그래서 최종적으로 뭐, water tank 용량도 필요하고 하니까 여기서부터만 보면 되겠네요. 대충 아까 얘기한 대로 70일 항해한다고 쳤을 때 연료 얼만큼 필요하고 몇 톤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갈 탱크로 부피로 환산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실제로 GA에서 그 탱크를 마련을 해줘야 돼요. 어디에 배치할지. 근데 연료 탱크 우리가 MARPOL 계산, MARPOL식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유조선을 단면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중선체 간격 띄었잖아요. 근데 그거는 화물칸이고 연료유 칸도, 연료유가 들어가는 그 칸 통도 벽에서 간격을 떼어라 라는 게 그 MARPOL Annex 10인가? 뭐 그거예요. 참고 그 반영하라고 한 거. 그 과제에서. 그러니까 그것까지 고려를 해서 배치를 해주셔야 되고, water tank 용량이야 계산 잘했겠죠? 날짜 정해져 있으니까. 음? 항해 일수랑. 아, 또 여기는 잠깐만, 이렇게 계산했나? 이거 조가 어디서 보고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거겠죠? 항해 하러 갔다가 중간에 한번 물을 어디서 떠나? 그런 <laughs> 컨셉을 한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요. 그냥 70일치 그대로 해보세요. 70일 곱하기 사람 35명 곱하기 350kg잖아요. 그렇게 해야 될 텐데, 왜냐면은 여기 앞에 맞나? 제가 뭐 빼먹었나요? 443 참조호선 탱크가 300 이상한데? 우선 참조호선 거 검토를 해볼게요. 저번에 제가 수업할 때 이거 대충 봐도 잘 맞았더라 라고 했는데, 그때 fresh water가 700이 들어가거든요, 얘가. 근데 이 배가 항해하는 날짜가 참조호선 기준이에요. 참조호선이 fresh water가 700이잖아요. 그 다음에 참조호선 항해일이 얼마야? 61일. 그러면은 61일 곱하기 하루에 350kg 곱하기 35. 그럼 대충 맞거든요, 이게. 그럼 61일이 아니라 58일로 계산하면 딱 맞겠다. 조금 남네요. 어쨌든 항해 일자 기준 뭐 조금 남겨도 되니까 물은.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 계산하실 때 왜 2로 나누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항해 일자 그대로 하세요. 여기 2 쓰지 마시고. 깜짝 놀랐네. 그러면 탱크 용량이 2배 되겠죠? 한 850 정도. 한 890 정도. 그 정도가 맞아요. 왜냐면 참조호선이 그거보다 우리 배보다 항해 일수가 좀 적은데 한 700 나오잖아요. 잠깐만, 근데 네. 그래서 청수 계산 다시 한번 해보시고, 요거 이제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거죠. 이거 맞춰보라고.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 되나 한번 실제로 했나? 경하중량 계산을 했다고 하시니, 경하중량 어디 있어요? 경하중량에서 줬대요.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요구되는 W 이 흘수일 때 중량 잘 구했죠? 그러면 요거고, 그 다음에 경하중량 얼마인지 모르고 한 3만 톤 된다고 치나? 여기 있네요. 23,000톤이네요. 그러면은 이만큼의 ballast tank에 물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와요. 작지 않죠? 우리 설계 흘수가 한 17m 나온다고요. 그러면은 지금 경하 상태에서 최소한 이 정도 흘수 잠겨야 된다고 한 게 한 7m라고 계산이 나왔잖아요. 여기서 17m인데 scantling이, 그러니까 대충 보면은 한 얼마야? 한 40% 정도? 최대 흘수, 설계 흘수에, 아니 설계란다, scantling 구조 흘수에 40% 정도는 배가 물에 잠겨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제 뭐 배수량의 대충 40% 정도 될 거니까 제가 봐도 이 정도 숫자는, 이 정도 숫자가 나올라나? 나오겠네요. 아마 얘보다 좀 작을 수도 있고. 하여튼 그렇게 돼서 WBT 용량은 이 정도를 맞춰줘야 된다. 계산 잘했죠? 여기까지는. 뭐 쭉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실제 탱크가 어떻게 배치가 될지를 열심히 설명을 잘했어요. 그래서 폭 50m짜리 배에다가 탱크 간격 2m씩 띄어야 되니까 폭은 2m짜리 탱크가 물에 들어가겠죠. 더 키워도 되긴 하지만 그럼 짐칸이 줄어드니까 마음에 안 들잖아요. 이렇게 해서 배치를 열심히 했다라고 되어 있죠.
뭐 설명 잘했는데, 그래서 결국에는 선수 선미에도 어떻게 좀 더 깔아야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얘를 좁히고 이쪽 선폭을 늘려가지고, 그러니까 배 설계가 한번 뒤집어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런 것들까지 감안을 하셔야 돼요. 어쨌든 이런 것들 잘 설명 써놨어요. 잘했고, 종통 격벽 수, 지금 2조는 종통 격벽 2개로 깔았거든요. 하나로 까셔도 되고. 그래서 탱크 길이 뭐 탱크 얼마씩 썰어야 배치를 해야 된다 하는 얘기 잘 써놨죠. 그 다음에 가상 유출량 계산했고, 아마 다른 조도 이거 식이 복잡하진 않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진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선저 손상은 나중에 원래 그 제가 보고서에서 설명했었던 것 같은데, 뭐 그 전에 과제들을 내셨으니까 보고서 작성할 때 얘기를 하기를 이거는 나중에 컨테스트 나갈 조만 하면 되겠다 라고 했는데 미리 잘 하셨네요. 그쵸. 뭐 컨테스트 나가는 조인가 이게? 잘 모르겠네. 저도 순서를 섞어놨기 때문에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요런 데가 뚫렸을 때 인접한 탱크에서 기름이 샌다. 그럼 그게 얼마 정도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게 손상이고, 여긴 그냥 넘어갈게요. 그래서 뭐 잘한 것 같은데 결국에는 탱크 사이즈가 제대로 배치가 되어야 되거든요. 여러분들이 GA에서 딱 이 탱크들을 다 더했을 때, 아까 ballast 탱크도 그렇고 ballast를 다 더했을 때 목표 ballast 양이 나와야 된다 라는 거를 보여줘야겠죠. 아직 이 조는 지금 선수 선미를 활용한다고 했지 어떻게 깐다라는 얘기까지는 안 했으니까 그런 거 얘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슬롭 탱크 뭐 용적 얘기하고 있고 다 됐죠. 그러면은 그 다음 조 보면은 뭐 여기도 기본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빨리 넘어갈게요. 뭐 단순 계산만 하는 거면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뭐 얘는 WBT 참조 우선이 그렇다는 거죠. 이제 여러분들 배에 대해서 설계를 하자면은 여기부터겠죠. 설계선에 대해서 연료 얼마나 쓸지, 이거 연료 얼마나 쓸지 보시면은 그 다음에 그 MARPOL에 보면은 연료 탱크 배치할 때 규정이 있거든요. 뭐 얼마 이상이면은 두 개로 쪼개야 된다, 뭐 해야 된다. 아마 두 개로 쪼개야 될 거예요, 이 배는. 그래서 그거 검토해 보세요. MARPOL의 연료 탱크 수업 때 얘기했죠. 그 다음에 fresh water 뭐 잘했고, 여긴 또 계산이 이렇게 나왔네. 이 값이 오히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더 맞거든요. 아까 앞에 조가 막 9만 톤이 나왔는데 그거 좀 큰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지금 대충 계산을 해보자면 우리 배가 DWT가 16만이잖아요. 그 다음에 경하 중량이 여기 안 써놨나? 여기 있네. 경하 중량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. 배 사이즈 안 다르니까 한 25,000 잡을게요. 그러면 둘이 더하면은 18,500이거든. 아니, 18만 5천이거든요. 그러니까 얘 18만 5천 DWT니까 톤이잖아요. 톤. 18만 5천 톤인데, 그럼 아까 우리가 흘수 대충 계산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요구되는 흘수가 7.3m고 우리 배가 진짜 흘수가 17m였으니까 근데 요만큼 잠기는 거잖아요. 7.5m라고 칩시다. 그러면 뭐 물론 배가 배수량이 흘수에 완전 비례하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비례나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가거든요. 그러면은 18만 5천 나누기 17 곱하기 7.5를 해주면은 한 8만 1000톤이 나와요, 배가. 얘가. 그러니까 이 정도 숫자가 더 맞다고 보거든요, 저는. 8만 1000톤 내외가 나올 거고, 그러면 8만 1000톤에서 아까 경하 중량이 얼마였어요? 23,000톤 나왔잖아요. 25,000이라고 제가 썼는데, 그럼 2만 뭐 어쨌든 25,000 여기서 빼줄게요. 그러면은 한 46,000톤 정도의 ballast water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와요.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탱크 용량을 계산해야 되는데, 이 조는 제가 보기에는 숫자가 얼추 말이 되는 범위인데 앞에 조는 좀 큰 것 같네요. ballast 탱크. 아까 탱크 배치할 공간도 좀 모자란 것 같이 얘기 나오는 게 아마 계산이 뭔가 너무 크게 나온 것 같은데 한번 다시 잘 해보세요. 어디가 문제인지 저도 모르겠지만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정확한 단면 형상은 이제 선형에 물어봐서 가져오셔야 돼요. 설계를 바지선이라고 가정을 뭐 지금은 해도 되는데 중간 보고서에선 그러면 큰일 나요. 그리고 뭐 여기도 그렇게 되나? 실제 탱크 용량이 이거고 요구 용량이 쟤보다 크다는 거죠. 그래서 선수 선미 뭐 적절하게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2조 여기서 제가 얘기하려고 했던 게 선수 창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도 이게 규정상 괜찮은지 모르겠네요. 얘도 가운데 쪼개야 될 텐데, 왜냐면 얘 자체의 크기도 제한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종통 격벽이란 걸 깔았는데, 종통 격벽이라는 게 뭐냐면은 배 끝까지 종방향, 길이 방향으로 통해 있는 격벽이거든요. 얘도 두 개로 쪼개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중선체 간격이 규정이 뭐 확대하면 다를 걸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도 이중선체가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가 줘야 돼요. 그러니까 탱크 용량, 탱크 배치가 뭐가 좀 잘못 나온 거죠. 거기까지 고려. 여기 뒤쪽도 똑같아요. 모든 선체 껍데기에서 배 안쪽까지, 탱크까지 거리가 2m야지 요런데 중간에 만나고 그런 거 안 돼요.
이렇게 돼 있고, 뭐 종통 얘기했죠. 여기서 열심히 잘했고, 가상 유출량 먼저 계산하셨고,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여기도 가상 손상 잘 하셨는데 아까 얘기 드린 것 같이 이중선체는 간격을 맞춰 주셔야 돼요. 그래서 탱크 용량이 좀 변할 수가 있겠네요. 이 조는. 뒤에는 넘어갈게요. 아마 그 탱크 용량의 최소 규정은 충분히 만족하는 것 같고, 그거 말고 어쨌든 간격만 좀 확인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다음 쪽이죠. 세 번째 조 원유 탱크 계산 잘 하셨고, 아닌가? 그 다음 조 맞죠? 평형수 탱크 계산했고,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죠. 한 40, 배수량의 40%쯤 나올 거라고. 그럼 이게 이런 식으로 숫자 계산하시면 됩니다. 연료 탱크, 뭐 연료 소모 날짜랑 뭐 등등 계산하시면 잘 나왔죠. 다 잘했고, 배치를 어떻게 했나 봅시다. 배치 잘 됐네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, 얘는 선수 격벽. 이거 저기 구조 설계가 GA에서 했나? 구조 설계에서 했나? 아까 GA 하던 사람들이 다 선수 격벽 들고 왔던데, 하여튼 그 값 확인해가지고 거기보다 뒤에 깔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런 거 그림 그리실 때 배경 꺼먹고 뭐 선 하얗고 하면 인쇄하면 잘 안 보이니까 이거 색 반전 좀 하셔가지고요. 하얀 바탕에 <laughs> 검은색으로 줄 그어져 있게 좀 고쳐서 해주세요. 나중에 보고서 될 때. 꼭 이 건이 아니라 다른 어떤 걸 하시더라도 좀 그런 것들 고려를 하셔가지고 <laughs> 좀 내주세요. 그 다음에 탱크 사이즈 용량 뭐 잘했고요. 가상 유출량까지 했고. 예, 그래서 뭐 여기는 GA 그래도 다른 조들에 비해서 많이 좀 진행을 한 것 같은데, 지금 빠진 게 뭐가 있냐면은 아까 연료 탱 모든 조에 대해 공통이에요. 아예 따로 빼놓고 그냥 여기서 그리긴 할 텐데, 모든 조들이 연료 탱크 어디로 갈 건지, 얘도 MARPOL 규정 있고요. 그 다음에 청수 탱크 어디에 놓을 건지, ballast는 뭐 계산하셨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우리? 슬롭 탱크 그거 어디로 갈지, 그 다음에 기관실 배치 이제 과제 나갔잖아요. 여기서 뭐 선미 격벽 어디에 있어야 되고, 기관실 최소 사이즈는 일반적으로 얼마고, 펌프실은 어떻게 배치되고 설명 다 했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여기 격벽이 딱 있고 그 뒤로 화물칸이다. 그 앞으로. 그게 설명이 완전히 돼야 돼요. 지금 뭐 다른 거는 잘, 중요한 건 잘 그리셨는데 화물 탱크랑 밸러스트 탱크랑 나머지 탱크들이 어디에 갈지 여러분들이 배치를 다 해주셔서 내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GA는 여기까지 할게요.